치아질환 방치하면 치매 위험도 높아져요. 시니어로 들어서면 노화로 인해 저작근의 기능이 감소되어 씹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자주 체하고 소화가 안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하지요. 구강관리를 소홀히 해 치아 개수가 줄면 인지장애 위험이나 치매 위험이 더 높아진다고 해요. 치주질환이 있는 경우 심혈관계 질환, 폐질환, 당뇨병 등 여러 질환의 발병 위험이 높아진다고도 하고요. 또한 근육 긴장도가 떨어져 입술 위치의 변화로 구각구순염이 쉽게 생기기도 하고 혀의 기능이 저하되어 발음 문제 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노인 구강질환인 치주병은 치아 주변의 잇몸과 뼈에 생기는 질환인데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외래 다빈도 상병 통계 가운데 일 위를 차지할 만큼 시니어분들이 자주 발병하는 질병입니다. 양치의 기본은 식사 후 삼 분 이내에 반드시 양치질을 해주시고 구강건조증 예방을 위해 물을 자주 마셔 입안이 건조하지 않게 해줍니다. 하지만 식사 후 바로 양치가 어려운 상황이라면 치실 같은 보조기구를 사용하여 치아에 낀 음식물을 제거해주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양치질을 너무 세게 하면 그 부위에 잇몸이 내려앉고 치아가 패이면서 생기는 치경부 마모증이 생길 수 있다 하니 부드러운 모의 칫솔로 잇몸에서 치아 쪽으로 칫솔을 쓸어내리듯 회전시켜 닦는 것이 치태도 잘 관리해주고 치경부 마모증도 예방하는 칫솔질 방법이라고 하네요. 틀니나 임플란트 경우 비싸다는 인식 때문에 시술받는 걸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나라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틀니 및 임플란트에 대해 건강보험 혜택이 있는 거 아시죠? 일 인당 평생 두 개까지는 건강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답니다. 하지만 임플란트 같은 보철물을 하게 되면 자연치아보다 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데요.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임플란트 점막염이나 주위 잇몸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임플란트 염증으로 잇몸뼈가 다시 녹으면 임플란트가 빠지게 되고 이후에는 어떤 치료도 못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 소중한 치아 잘 관리하여 건강한 시니어의 생활 즐기시길 바랍니다.